봐봐. 기본도형? 기본도형이 뭐야? 점선면 이런 것들하고 뭐 반직선 이런 거죠? 기본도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네. 기억 한번 읽어보자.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다. 맞죠? 그림 그려볼까? 한 점을 지나는 직선은 무수히 많죠? 오케이. 니은. 자, 반직선 AB와 반직선의 특징 뭐니? 시작점이 같아야 되고 뭐라고? 방향이 같으면 되지. 시작점하고 방향이 같아야 되지. 자, 얘와 BA는 서로 같은 반직선이다? 말도 안 되죠? 서로 방향이 반대잖아. 그죠? 자, 니은. 디귿. 서로 다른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은 오직 하나뿐이다. 그래, 이거 그림으로 그려보자고. 서로 다른 두 점이 있을 때 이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은 오로지 하나밖에 없죠? 맞네. 자, 리을. 4. 두 선분 AB와 CD의 교각이 직각이래. 교각? 오, AB가 있고요. 뭐야? CD가 있는데 교각, 이 교차하는 각이야. 얘가 직각일 때 이 두 선분은 서로 뭐라고? 수직한다고 하죠? 미쳤어. 무슨 평행이야. 찍. 그래서 맞는 것은 기역, 디귿 이렇게 되겠네. 됐어?